자, 오늘은 정적분과 넓이 두 번째 개념 정리야. 지난 시간에 했던 거는 뭐 전체적으로 좀 쉬웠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 일단 오늘 할 것도 마찬가지로 별로 어려울 건 없어. 다만 주제가 조금 다른 거지. 두 함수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다 이렇게 돼 있다고. 두 함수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지난 시간에는 좌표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였는데 오늘은 두 개의 함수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라고 돼 있다고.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여기에 나와 있는 그림처럼 곡선 두 개 혹은 뭐 곡선과 직선 상관없는데 곡선과 직선이든 곡선과 곡선이든 간에 두 함수로 둘러싸인 부분의 어떤 구간을 가지고 넓이를 구할 때는 여기 지금 나와 있는 그림처럼 이 구간의 넓이랑 이쪽 구간의 넓이를 좀 구분을 해서 쓰자 이거야. 왜냐면 이쪽은 위에 있는 함수와 아래에 있는 함수가 만약에 fx, gx라고 하면 이쪽은 그 반대가 돼 있잖아. gx, fx. 그러니까 구간에서 만약에 교점을 기준으로 위아래가 바뀔 때만 조심하면 돼. 별 내용이 없어. 사실은 별 내용이 없다고. 또 하나 더. 접선이 있다 하더라도 마찬가지야. 여기 그림에 보이는 것처럼 얘가 접선이고 얘가 곡선인데 접선 빼기 곡선을 왜 했냐면 여기 그림에 보이는 것처럼 접선이 위에 있잖아. 위에 거 빼기 아래 거. 항상 위에 거 빼기 아래 거라고 생각을 하면 돼. 그거는 이제 문제를 보면서 익히면 사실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야. 1번 문제에서 한번 봐봐. 1번 문제에서 보니까 두 2차 함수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래. 두 2차 함수. 그러면 얘를 만약에 내가 편의상 fx라고 하고 fx를 이렇게 그렸다라고 생각을 하자. 아래로 볼록인 함수야. 얘를 gx라고 할까? gx. 자, 이렇게 되면 지금 그림에 보이는 것처럼 gx, fx, 그지? 얘를 gx라고 하자. 그러면 분명히 이렇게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가 나오는데 교점이라는 게 하나 생기잖아. 교점이 두 개가 생기지, 그지? 먼저 교점부터 찾아주는 거야. 교점은 fx 그래프하고 gx 그래프가 만나는 이 점을 한번 찾아주자라는 거지, 이거. 얘네들을 갖다가 놓고 풀면 교점의 좌표를 구하는 거는 뭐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x좌표가 마이너스 1과 3에서 만난다. 자, 이렇게 교점의 좌표를 일단 구해놓고 보니까 어떤 상황이냐면 두 곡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는 x축을 신경 쓰지 않기 때문에 x축까지 괜히 그려서 그림을 복잡하게 보지 말고 인테그랄의 마이너스 1부터 3까지 위에 거 빼기 아래 거야. 지금 잘 봐. 위에 거가 gx, 아래에 있는 거가 fx니까 사실은 gx-fx다. 이렇게만 쓰자 이거야. 이렇게 gx-fx. 자, 이렇게 쓰자는 거야. 그러면 integral의 마이너스 1부터 3까지 gx가 누구냐면 위로 볼록한 함수 마이너스 2x제곱 더하기 5x 더하기 7, 그 다음에 빼기 위에 있는 그래프에서 아래에 있는 그래프를 뺄 거니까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의 dx다. 자, 요렇게 정리를 해주면 되고, 그 다음은 얘를 어떻게 할 거냐면 적분만 해주면 되잖아. 정리해서. 여기까지는 돼, 그지? 근데 물론 뒤에 가서 공식은 한번 설명하겠지만 요번 참에 그냥 한 번 더 설명을 잠깐 해볼게. 간단하게 뒤에 가서 공식 설명을 할 건데, 이 안에 있는 함수가 뭐라고 돼 있냐면 2차 함수예요. 2차 함수. 자, 2차 함수가 요 integral 안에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적분 구간 이 두 점이 요 2차 함수의 두 근으로 둘러싸여 있다. 예를 들어서 그러면 다시 한번 봐봐. 마이너스 1부터 3까지 위에 있는 것들을 좀 정리를 해주면 마이너스 3x 제곱에다가 더하기 6x에 더하기 9라고 돼 있는데, 이것의 두 근이 3과 마이너스 1이다 이거야. 잘 봐야 돼. 이것의 두 근이 3과 마이너스 1이야. 그러면 공식을 어떻게 쓸 거냐면 6분의 최고차항 계수 x제곱의 계수의 절대값에다가 괄호 열고 두 근의 차이의 3승 이렇게 하면 이 곡선, 두 곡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가 된다. 이거는 뒤에 가서 다시 한번 내가 내용 정리를 해줄 건데, 2차 함수로 둘러싸여 있을 때 2차 함수의 두 근을 적분의 구간으로 할 때는 공식 6분의 x제곱의 계수 괄호 두 근의 차이의 3승 이 공식을 쓸 수 있으니까 일단 이 정도 내용은 하나 알고 있는 게 좋다 이 말이야. 두 번째 거 역시나 동일하게 지금 여기 그림에 보이는 것처럼 x제곱 마이너스 3과 2x가 만나고 있잖아. 그러면 얘네들의 교점 좌표를 먼저 일단 찾아주고, 교점 좌표가 아까와 똑같이 마이너스 1과 3이야 일단은. 그러면 그림에 보이는 것처럼 이 두 개의 교점 좌표를 내가 찾았다 이거야. 이 두 개의 교점 좌표 얼마로 돼 있냐면 현재 마이너스 1과 3으로 돼 있지. 그러면 integral에 마이너스 1부터 3까지의 직선이 위에 있어. 그러니까 직선 빼기 곡선 x제곱 마이너스 3의 dx다. 이렇게 해서 정적분, 아니, 이 적분을 계산하면 되는데 다시 한번 더 소개해 보면 마이너스 1부터 3까지 빼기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3인 거잖아. 위에 있는 식을 정리하면. 근데 얘가 또 2차 함수가 되고 요 2차 함수의 두 근을, 2차 방정식의 두 근을 마이너스 1과 3으로 구할 수 있기 때문에 6분의 x제곱의 계수의 절대값에다가 두 근의 차이의 3승 이렇게 해주면 위에 있는 넓이가 되더라. 라는 거지. 만약에 이 공식을 내가 모른다. 물론 몰라도 상관없는데 이 공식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먼저 하는 이유는 뭐냐면 정적분 내지는 이제 부정적분 이쪽을 시험을 보다 보면 시간이 굉장히 많이 부족할 때가 있다고. 그래서 이게 꼭 필요하다라는 얘기가 아니라 알아두는 것이 시간을 아끼고 좀 더 효과적으로 계산하기 위해서라도 좋더라. 그런 이유로 소개하는 거니까 일단 기억해두고. 자, 3번에서 절대값이 나왔잖아. 우리 절대값 나오면 그냥 헤매더라고. 그냥 헤매. 이 절대값 그래프가 0과 2를 두 근으로 갖는데 이렇게 뒤집어진 그래프야. 그지? 0과 2를 두 근으로 갖는 그래프. 그리고 y는 3으로 둘러싸인 이 넓이를 한번 구해보도록 하자 이거야. 그러면 일단 어떤 생각이냐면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원래 그래프 있지. 원래 그래프라는 거는 x제곱 마이너스 2x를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요 뒤집어지지 않은 그래프를 우리는 x제곱 빼기 2x라고 하고 이 뒤집힌 그래프 있지. 이 뒤집힌 그래프가 뭐냐면 요 놈이 뒤집어졌으니까 부호가 바뀌어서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2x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 근데 x제곱 마이너스 2x가 3과 만나는 자리를 한번 찾아보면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은 0이다. 그러면 두 개의 근이 3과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왔어. 그 말은 무슨 말이냐? 이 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1이고 이 점의 좌표가 현재 3이야. 만약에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할 수가 있어. 어떻게 계산할 거냐면 0에서 한번 자르고 2에서 한번 잘라봐. 그러면 이 그림상에서 봤을 때 마이너스 1부터 0까지는 위에 있는 함수는 3이고 아래에 있는 함수, 위에 거 빼기 아래 거니까 아래에 있는 함수가 x제곱 마이너스 2x야. 자, 얘를 적분을 하자 이거야. 그러면 이 구간의 넓이가 일단은 만들어지는데 왼쪽과 오른쪽이 현재 같으니까, 그지? 왼쪽에 있는 이 넓이랑 오른쪽에 있는 이 넓이가 대칭을 가지고 있어서 같아. 그러니까 이것에 두 배를 하면 왼쪽과 오른쪽이 일단 나오겠지. 그 다음에 0부터 2까지는, 자, 0부터 2까지 위에 거 빼기 아래 거, 위에는 3이고 아래는 얘잖아, 얘. 아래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2x를 적분하자 이 말인데, 이렇게 계산을 하는 게 나쁘진 않아. 그지? 나쁘진 않다고. 다만 계산해서 뭔가 좀 식이 길어지고 계산도 많고 이런 불편함이 좀 있으니까 어떤 생각을 하나 할 수 있냐면, 우리가 여기 그림에서 원래 뒤집어지지 않은 그림 있지. 이거. 이 그림 있잖아. 원래 뒤집혀지지 않았던 그림. 이 넓이를 먼저 계산하자 이거. 이 넓이. 지금 보이는 이 넓이. 이 넓이는 어떻게 계산해? 마이너스 1부터 3까지의 위에 거 3 빼기 아래 거 x제곱 마이너스 2x. 자, 요렇게 적분을 할 건데, 얘는 앞에서도 우리가 소개 한번 했었지만 이 안에 들어있는 2차 함수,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마이너스 1과 3이니까 6분의 x제곱의 계수의 절대값에다가 두 근의 차이에 3승을 쓰자 이거야. 그러면 일단 기본적으로 이 전체 넓이를 하나 구했잖아. 그리고 나서 여기서 뭘 뺄 거냐면 0부터 2까지, 그지? 0부터 2까지의 x제곱 마이너스 2x의 dx, 다시 말해서 이 넓이 보이지? 이 넓이. 이 넓이를 한번 뺄 건데 어떻게 뺄 거냐면 이거를 두 개를 뺀다 이거야. 두 개. 무슨 말이냐면 얘하고 요 위에 있는 넓이는 같은 넓이니까 이 넓이를 두 개를 빼자. 이렇게 계산할 거란 말이야. 근데 얘도 역시나 동일하게 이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0과 2라고 돼 있잖아. 그러니까 뭘 뺀다고 생각을 하냐면 6분의 x제곱의 계수에다가 두 근의 차이의 3승을 두 개 빼자. 이런 말이지. 그러니까 위에다가 다시 한번 적어보면 이렇게 뺀다는 거야. 6분의 절대값 마이너스 1에 3 빼기 마이너스 1의 3승에서 6분의 1에 2-0의 3승을 두 번 빼자. 이렇게 계산을 하면 이쪽에 있는 계산을 정리하는 과정보다는 훨씬 더 빠르게 그리고 좀 더 정확하게 계산을 할 수 있는 상황이니까 이 공식에 대한 용도 정도는 좀 우리가 기억을 해두자라는 거지. 자, 역시나 우리가 이제 계속 연습용이야, 연습용. 이번에는 어떤 거냐면 y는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2와 1,0에서의 접선, 그지? 1,0에서의 접선이야. 그러면 일단 우리 요 접선부터 하나 만들어 보면 위의 점 1,0, 아 위의 점이 아니구나. 1,0에서의 접선인데 L을 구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냐면 곡선 위에 있는 임의의 좌표 t가 필요하지. T. 접선 만들 때는 항상 기본적으로 뭐가 시작이야? T가 시작이야. Y는 f'(t) x 빼기 t 더하기 ft. 자, 요게 일단은 시작이라고. F't는 주어진 함수를 미분해서 t로 대입한 거. t에서의 미분 계수. 그 다음에 x-t 더하기 ft. Ft는 t제곱 마이너스 2t 플러스 2. 자, 얘가 시작인데 이 곡선이, 이 접선이 누구를 지나는 거냐면 1,0을 지난다라고 생각을 해서 xy에다가 1,0을 대입해보자 이거야. 1,0을 대입해보자. 그랬을 때 t값이 얼마가 나오냐면 0과 2 이렇게 두 개가 나온다고. 중간에 계산 과정만 살짝 그냥 생략한 거야. 이 식에다가 x에다가 0, x에다가 1, y에다 0을 대입하면 t값이 두 개 나오는데 여기 그림에 있는 t값이 0은 아니잖아. 그지? 그러면 0은 어디에서 만들어지는 거냐면 이 사실은 반대쪽으로 접선을 그렸을 텐데 지금 그림상에서 봤을 때 t가 2라고 치고 요 t값 2를 이 식에다가 혹은 이 식에다가 대입을 해서 접선의 방정식을 일단은 먼저 만들겠다 이거야. 2x-2. 요게 일단 접선의 방정식이야. 그러면 접선의 방정식을 만들었으니까 주어진 그림을 잘 보니까 이 곡선과 이 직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에 요 넓이를 구하는 게 지금 문제잖아. 그러면 x 범위가 0부터 어디까지야? 접점까지. 자, 접점은 어디까지다? 2까지였다. 접점 2까지. 0부터 2까지 곡선 빼기 직선. 곡선이 위에 있고 직선이 아래에 있잖아. 직선. 곡선 빼기 직선의 dx. 자, 요렇게 적분을 하면 되는데 이 방정식의 두 근이 0과 2는 아니기 때문에 얘는 그냥 정리해서 계산만 해주는 걸로 하자고. 일단 첫 번째로 중요한 거는 이 접선의 방정식을 만드는 과정이 중요하다고. 접선의 방정식에서 이 점 1,0이 접점이 아닐 때는 무조건 t를 사용하고 접선의 방정식을 만든 다음에 t를 찾아서 t를 대입하는 방식으로 간다는 거. 접선을 먼저 구해야 된다는 거 잊지 말고. 자, 그 다음에 5번 문제야. 5번 문제에서 보니까 역시나 동일하게 y는 x제곱 플러스 1과 원점에서 그은 두 접선 이렇게 돼 있다고. 그러면 그림 상태, 항상 우리가 기본적으로 생각하는 거야. 그림의 상태 x제곱 플러스 1을 먼저 그린 다음에 여기 y절편 1이고 원점에서 그은 두 접선이라는 건 이쪽 방향으로도 접선이 있지만 이쪽 방향으로도 당연히 접선이 있다. 그러면 이 접점을 모르기 때문에 다시 한번 t를 이용해서 접선의 방정식을 만들고 f'(t) x-t 더하기 ft. 자, 우리 계산 과정만 그냥 간단하게 생략해서 갈 거라고. 그러면 접선의 방정식을 만들었더니 y는 얘가 역시나 동일하게 원점 0,0을 지난다. 앞에 과정과 똑같으니까 접선의 방정식이 y는 플러스 마이너스 2x 이렇게 두 개가 나온다고. 이 x좌표가 1이고 이 x좌표가 마이너스 1이야. x좌표 두 개를 찾아서 일단 이렇게 만들어 두자라는 거지. 이렇게 만들어 두자. 그러면 이 점 좌표가 1,2가 되고 이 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1,2가 될 건데 문제는 뭐냐면 두 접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할 거니까 이 넓이를 구할 거잖아. 그림을 잘 보면 좌우 대칭이야. 좌우 대칭 인테그랄 0부터 1까지 곡선 x제곱 플러스 1에서 뭘 빼야 돼? 2x를 빼는 거지. 이렇게. 이걸 구하면 어디게 나와? 이 넓이가 나오는 거지. 이 넓이가. 이 넓이가 나온다고. 이 넓이가. 그러면 왼쪽 오른쪽 같으니까 어떻게 하죠? 곱하기 두 배만 해주면 계산이 된다. 이와 같이 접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우리가 해볼 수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접선인데 3차 함수 그래프 위의 점 1,3에서의 접선이야. 그러면 위의 점 1,3에서의 접선이니까 f'1 1,3에서의 접선이야. x-1 더하기 3 이렇게 접선의 방정식을 만들자라는 거지. 위의 점. 그지? 그래서 이 접선이 y는 2x 플러스 1 이렇게 하나 만들어질 건데 문제는 뭐냐면 3차 함수가 하나 있고 이 식과 또 다른 어떤 접선을 그릴 때, 자, 조금만 잘 그려볼까? 3차 함수가 이렇게 돼 있는데 접선을 내가 이렇게 그렸다라고 생각하면 이 점의 좌표가 1,3이라는 거고, 그러면 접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라는 건 또 다른 교점이 생겼다라는 거지. 또 다른 교점. 그러면 교점 어떻게 찾아? 방정식 풀어줘야지. X세제곱 빼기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2가 누구랑 만나? 접선 2x 플러스 1과 만난다. 그러면 한쪽으로 넘겨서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빼기 x 마이너스 플러스 1은 0. 자, 얘를 인수분해하던가 조립제법을 할 건데, 여기서 하나 조립제법을 할 때 괜히 헤매는 학생들이 좀 있어서 1이 접점이잖아. 그지? 1이 접점이라는 말은 뭐냐면 얘가 1을 중근으로 갖는다는 거야. 1을 중근으로 갖는다는 건 무슨 말이야? 조립제법을 할 때 두 번을 할 때 1로 두 번을 하면 조립제법이 된다는 얘기라고. 왜냐면 1이 중근이었으니까. 그래서 또 다른 교점 하나가 얼마로 나올 거냐면 마이너스 1로 나오게 된다라는 거 우리 금방 찾을 수가 있다고. 그래서 교점 좌표 하나가 더 나왔는데 거기가 마이너스 1인 거지. 그래서 인테그랄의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위에 3차 함수가 있어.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2에서 아래 직선이 있다고. 2x 플러스 1을 뺀 식을 적분해 주자라는 거지. 얘를 계산하면 돼. 물론 접선으로 둘러싸인 넓이, 3차 함수와 접선으로 둘러싸인 넓이도 물론 공식이 있어. 공식은 하나 소개하고 갈게. 뒤에 가서 한 번 더 할 거야. 12분의 x세제곱의 계수의 절대값에 두 근의 차이의 4제곱이다. 접선으로 둘러싸인 넓이, 3차 함수와 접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자, 얘를 우리가 공식으로 생각해 보면 돼. 그래서 계산 결과는 12분의 2의 4제곱 16이니까 약분해서 얼마야? 4로 나누면 3분의 4가 답이 되겠다. 아, 이런 정도. 이 공식은 써도 좋고 안 써도 좋아. 써도 좋고 안 써도 좋은데 지금 소개하는 이유가 뭐였냐면 계산 과정에서 너무 시간을 많이 까먹다 보니까 내가 소개를 하게 된 거야. 대략 이 정도 내용이라고 생각을 하고 연습만이 살 길이다.